2025-2026 LG전자 프로농구 부산 KCC와 서울 삼성의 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서울 삼성은 한 단계 순위를 올리기 위해서는 오늘 연승이 꼭 필요하고요. 부산 KCC는 반등을 위해서 오늘 승리가 꼭 필요합니다.
평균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21이다. 이 부분은 확실히 밸런스를 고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밸런스 측에서 지금 실점이 너무 많아요. 공격력이 강한 만큼 실점을 좀 줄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허웅, 허훈, 송교창, 장재석, 숀롱 이렇게 5명의 선수인데 허훈 3경기를 뛰었습니다. 이제 복귀 적응은 끝났다. 부상 기간이 길진 않았습니다만 이제는 몸 상태 끌어올려서 코트에서 보여줘야 되는 허훈 선수입니다. 한호빈, 이관희, 이원석, 구탕, 니콜슨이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니콜슨 더 날카롭게, 니콜슨이 공격에서 볼륨을 가져가는 날은 삼성이 승리했던 경기들이 많더라고요.
네, 서울 삼성의 공격력 중심에는 니콜슨이 항상 있습니다. 3점슛을 많이 구사를 하고 또 많이 성공을 시키는 팀인데 그렇기 때문에 경기력에 굉장히 시원시원한 맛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 출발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대로 오늘 김효범 감독은 빙부상으로 이 경기를 함께할 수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허훈이 뒤에서 노려요. 스틸 시도 뺏어내는데요. 결국 KCC 상대 턴오버를 유발해냈습니다. 허웅이 달려갑니다. 허훈과 함께 속공을 완성합니다.
네, 허훈 선수의 좋은 스틸에 이은 속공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최근에 한호빈도 공격력 좋거든요. 니콜슨, 션롱의 수비인데요. 잘 막아냈습니다. 먼 거리 3포인트.
와우!
와, 지금 센터 서클 바로 앞에서 던졌어요.
지금 멀리서 던지는 3점이 효과가 크거든요.
네, 그러나 허훈이 곧바로 그 석점을 지웁니다.
네, 오늘 허훈 선수 슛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네, 허훈 페인트 존 흔들어요. 장재석에게 페인트 존에서 빼줬고요. 다시 석점 노립니다.
네!
정확합니다. 1쿼터에만 8득점 올리고 있는 허훈입니다.
네, 오늘 허훈 선수가 마음을 먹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러게요. 허훈 좁은 공간에서 빠져나왔고요. 짧게 빼줬어요.
좋아요!
장재석에게 완벽한 선물을 건넵니다.
네, 허훈 선수의 완벽한 two-man game이 통했습니다.
네, 니콜슨, 이관희가 나와서 잡습니다. 이관희 석점을 노려요.
와우!
정확합니다. 석점포.
네, 지금은 허훈 선수를 슛 페이크로 날려보낸 다음에
지금 자유투 실패가 좀 누적돼서 그렇지 서울 삼성도 오늘 공격력 나쁘지 않아요. 골밑 허웅 짧게 장재석 Block shot!
와우!
림을 수호합니다. 이원석. 진짜 멋진 장면 하나 나왔거든요. 여기서 덩크 스팟에 완벽하게 빼줬는데 이원석이 어느새 다가서서 block shot. 아, 본인이 때리고 본인이 잡는 block shot이었어요.
네, 오늘 확실히 매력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네, 송교창입니다. 스텝 받고 올렸어요.
와!
션롱입니다.
야, 드디어 부산 KCC의 공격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네,
이런 부분이 송교창의 장점입니다.
그렇습니다. 허훈입니다. 이번엔 허웅 잡고 던져요.
네!
석점포!
지금은 허웅의 3점 패턴 하나 불러줬어요.
니콜슨에게 전달. 니콜슨 공 뺏겼어요. 속공 달립니다. 박승세 따라붙어요. 허웅 올려놓습니다. 득점.
지금 조합도 굉장히 좋네요. 네, 빠르게 공격하면 공격할수록 공격 확률은 올라갑니다.
네, 석점포가 터집니다.
네, 지금 네.
허웅입니다. 허웅, 허훈에게 기가 막힌 패스가 연결됩니다.
오!
와, 지금은 사실 허훈 선수가 키가 큰 선수 아니잖아요. 정말 허훈만 잡을 수 있는 그 위치로 좋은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서울 삼성의 공격입니다. 이관희 뱅크 shot 들어갔다 나옵니다. 그러나 칸토가 골밑을 지켜요. 구탕 날아갑니다.
와우!
조셉 구탕.
구탕이 한번 one-hand 덩크로 분위기를 살려봅니다.
네, 이런 것들이 기폭제가 될 수 있거든요. 농구는.
네.
바운드 패스 전달. 숀롱. 숀롱 들어갑니다.
와우!
투한동 숀롱.
오늘 숀롱도 마음을 먹고 나온 것 같아요.
네.
지금 칸터 선수를 압도하는 모습이죠.
와, 아니 지금 50득점 직전에 가 있고요. 쳐냈습니다. 공 따낼 수 있나요? 흘러나온 공을 허웅이 잡았습니다. Outnumber behind back 패스 연결. 윤기찬 숀롱에게 골밑에 나바로까지 사자 패스 연결.
자, 지금 KCC 너무 빠른데요?
네.
네.
지금 KCC가 필드골 성공률도 68%고요. 돌파하다가 다시 한호빈 선택. 니콜슨 3포인트 석점포.
좋아요!
장재석이 스크린 걸어주고요. 허훈 이원석을 데리고 합니다. 허훈 멈춰섰어요. 몸을 대면서 파울을 만들어냅니다.
지금 허훈의 <laughs> 개인 능력으로 만들어낸
아, 저 뭔가 이분 보면 계속 재밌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 뭔가 허웅 유도를 막 이렇게 막 절실하게 하는 느낌은 전혀 아닌데. 에르난데스 스크린 걸어주고요. 골밑으로 장재석 내줍니다. One hand 두안 에르난데스 시간 확인했습니다. Shot clock 3초, 2초, 1초. 허훈 들어가지 않습니다. 결국 전반전 62대 38의 스코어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제 양 팀의 3쿼터 출발합니다. 서울 삼성의 공격입니다. 서울 삼성의 인바운드 패스 이관희 찬스 나네요. 3포인트 석점포 이관희 돌파에 들어가요. 빼줍니다. 이번엔 들어갔다 나오네요. 리바운드 휘슬 루즈 볼 반칙. 이게 허훈에게 연결이 됐고요. 결국은 파울까지 이어졌습니다. 아, 팀 파울이에요. 니콜슨이 또 흥분했습니다. 아, 퇴장입니다. 아, 니콜슨이 코트에서 이렇게 흥분하는 모습이 가끔 나오긴 하는데 글쎄요, 지금 loose ball 파울이 선언되고 나서도 계속 흥분이 돼 있었는데 테크니컬 파울이 선언되자마자 오히려 더 흥분했고요. 결국은 퇴장입니다.
네, 흥분을 가라앉힐 필요가 있고요.
팀파울 2개. 이렇게 되면 갑자기 경기 흐름이 이상해졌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 성공합니다. 휘슬 다시 또 반칙입니다. 아, 이러면 팀 파울이기 때문에 바로 또 자유투예요. 그래도 이 19점까지 3쿼터에 빠르게 좀 좁히는 모습이었는데 연달아 파울들이 나오면서 격차가 다시 벌어졌습니다.
네, 지금 서울 삼성의 지금 3쿼터 공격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네, 근데 니콜슨의 지금 팀파울 두 개가 또
두 번째 자유투까지 성공합니다. 오늘 이근희는 지금의 석점이 첫 석점포였습니다. 와우! 완한동! 전호! 하하, too small 세레머니까지. 이 엔트리 패스. 아, 수비 반대쪽으로 잘 들어갔네요.
그렇죠. 지금 저 엔트리 패스가 타이밍 좋게 수비 반대편으로 들어가면서 덩크를 손쉽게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그래도 3쿼터 어느새 3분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규태 handoff를 이어받았습니다. 한호빈.
걸렸어요?
이근희 던져요.
그렇죠!
3포인트 이근희.
네.
이근희 칸터. 칸터가 던져요. 림을 타고 들어갑니다. 석점포 케렘 칸터.
오, 칸터 선수 지금 손에서 빠진 줄 알았는데 림을 맞고 들어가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근희 칸터 밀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득점 성공.
네, 지금 서울 삼성이 지금 흐름을 타고 있죠?
네. 두 명 사이에 갇혔다가 빼줍니다. 송교창 에르난데스 3포인트 두안 에르난데스.
좀 더 공격적으로 임해야 돼요.
네, 이규태 아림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케렘 칸터에게 칸터 2포인트. 19득점째예요. 케렘 칸터. 한때 27점, 30점 가까웠었는데 격차가 꽤나 좁혀졌습니다. 한호빈 정확합니다.
그렇죠.
석점포. 이제 격차는 12점 차. 허훈입니다. 장재석의 스크린. 허훈 먼거리 석점 정확합니다.
와우!
허훈의 석점포. 아직 시간은 충분하고요. 서울 삼성. 이규태 찬스 나요. 석점포가 터집니다.
네, 확실히 이규태의 장점을 살리는 패턴이 통했습니다.
송교창, 허훈입니다. 장재석에게 연결. 장재석 안쪽에 션롱을 챙겨요. Two hand 덩크 션롱.
네, 장재석과 션롱의 하이로 게임이 좋았습니다.
90득점을 넘어가고 있는 부산 KCC입니다. 이규태 또 던집니다. 또 들어갔어요.
그렇죠!
순식간에 석점 두 방이 이규태. 허웅입니다. 던져요.
와우!
정확합니다. 허웅의 석점포. 과연 여기서 공격을 성공할 수 있을지 서울 삼성. 케렘 칸터, 이관희 뚫어냈어요. 이관희 반대쪽에서 올립니다. 2포인트 이관희. 스크린 걸어주고요. 시간 많이 흘러요. Shot clock 3초, 2초, 정확합니다.
와우!
허웅의 석점포.
오.
허훈 높게 허웅에게 내줘요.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션롱의 two hand 덩크까지 KCC가 다시 코트를 자신들의 분위기로 바꿉니다. 칸터도 뭐 오늘 성공은 있었으니까요. 허훈 치고 나가다가 빼줍니다.
와우!
션롱 포효합니다. 한때는 20점 이상 격차가 나다가 니콜슨 선수도 활약을 보탰었는데 그 테크니컬 두 개를 연달아 받고 나서 흐름이 다시 KCC 쪽으로 완전히 넘어갔었거든요. 그 구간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만 그 이후에 결국은 추격했고 한 자릿수까지 가나 싶었습니다만 KCC 허웅의 그 빅 샷들이 오늘 경기 결국은 리드로 그리고 승리로 이어지네요. 공격 의사를 표시하지 않습니다. 결국 최종 스코어 103대 90 KCC가 연패에서 탈출합니다.
네, 오래간만에 KCC의 시원한 공격력이 나왔었고요.
네,
또 서울 삼성은 열심히 쫓아갔지만 니콜슨의 그 팀파울 두 번에 나오면서 흐름을 내줬던 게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